그리고 의학적 지식, 신체적 허약함을 극복할 수 있는 체력 요인에 대한 지식, 넘어짐을 방지하기 위한 다감각 훈련 등에 대한 지식과 경험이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에 대해서 좀 더 심도 깊게 공부해 나가도록 할게요. 지금부터는 이 강 노화와 관련된 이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노화와 관련된 이론들을 공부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노화에 의한 생물학적, 심리학적, 사회학적 변화 이론을 공부해야 되는 이유는 각 개인별로 성공적 노화를 이루기 위해서 어떠한 것들이 기여를 할 수 있을까 예측 요인을 이해하기 위함입니다. 생물학적 이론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물학적 이론의 첫 번째, 유전학적 이론입니다. 헤이플릭의 한계 이론이라고 보통 불리우죠. 인간 세포는 제한된 횟수만큼 보통 약 오십 번 정도 분열할 수 있다고 하고, 유전적으로 이미 이렇게 분열될 횟수가 계획되어 있어서 수명을 다한다 하는 그런 이론입니다. 어, 일부는 맞고 일부는 맞지 않기 때문에 어, 이것만을 따라서 노화 이론을 설명할 수는 없다고 합니다. 두 번째, 손상 이론입니다. 세포 손상이 누적되어 세포의 기능장애에 결정적으로 어, 결정 요소를, 요소가 되어서 노화가 점점 더 촉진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이론입니다. 아주 많이 항산화, 어, free radical, 자유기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 친숙한 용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glucose, 포도당은 어, 우리의 에너지원이긴 하지만 이것이 체내에 축적, 그냥 남아있게 되면 굉장한 내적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는 요인이죠. 교차결합, 그리고 디엔에이 손상, 이런 것들이 손상 이론과 연관됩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볼게요. 점진적 불균형 이론입니다. 뇌에서 시상이라는 곳에서는 감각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시상의 아래 시상하부에서는 보통 이러한 것들을 우리의 그 명령을 내리는 거죠. 그 반응에 대해서 우리가 뇌에서 처리한 것을 음, 자율신경계라든지 아니면 내분비, 호르몬 분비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조절하게 되는 것인데요. 이러한 시상하부가 바로 뇌하수체에 영향을 주고 뇌하수체에서 또 호르몬을 분비하는 목표 조직, 보통 난소에서는 에스트로겐, 그리고 정소에서는 테스토스테론, 뭐 이런 식으로 분비되는 그러한 것까지 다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쳐서 점차적으로 불균형 상태에 이르게 한다는 그러한 이론입니다.
이 세 가지 이론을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 하나만이 옳다고 말할 수는 없다고 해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같이 고려해서 아, 생물학적으로 이렇게 해서 노화가 진행되는구나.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좀 더 지연시키고 노화를 멈출 수는 없지만 조금은 늦출 수 있게끔 어, 어르신들 생활 습관을 좀 더 좋게끔 운동을 적절하게 해나갈 수 있게끔 하는데 고려할 수 있는 그런 이론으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